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장맛비 내려가지고 포도밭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다래밭에는 풀을 깎다가 비가 오면 이제 예초기가 안 돌아가가지고 예, 다래, 예, 포도밭으로 왔는데요. 아, 여기는 포도 일 번 밭이고요. 예, 머루포도입니다. 머루포도. 예, 예, 올해도 포도는 이쁩니다. 예, 굉장히 이쁘고요. 와, 엄청 이쁩니다. 예, <laughs> 지나가다가 한 번씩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예, 엄청 이쁩니다. 정말. 이제 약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어, 지나면은 이제 색이 오기 시작합니다. 예, 칠월 십오일에서 이십일 사이에 이제 착색기가 들어가거든요. 숙성기가 들어가는데 요때 어, 들어가는 것들이 이제 인산과 칼륨이에요. 예, 포도 경우에는 인산과 칼륨, 그리고 다래 경우에도 어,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성목기인 경우에 열매를 달았을 경우에는 이제 비대가 거의 막바지 되는 요 시기에 이제 착색으로 넘어가는 요 시기에는 인산과 칼륨을 집어넣었어요. 계속. 그런데 인산은 당연히 어, 도장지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과비대랑 그 다음에 당도와 관련해서 어, 좋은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인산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칼륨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어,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그리고 이제 열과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과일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칼슘제가 들어갔어야 어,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과피가 약간 두꺼워지도록 칼슘, 그리고 잎들이 지금 광합성을 못해서, 그리고 또 어, 계속 햇빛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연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튼튼해지라고 어, 칼슘과 칼륨을 집어넣습니다. 음, 근데 이제 유목인 경우에는 예, 인산이 딱히 좋은 점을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면 어, 유목은 당연히 도장지가 더 빨리 뻗어야 되고 나무를 만들어야 되는 과정이잖아요. 그런데 어, 인산을 집어넣게 되면 도장지가 억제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 나가지 않습니다, 앞으로. 그리고 새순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쭉 뻗기, 뻗는 것보다는 뻗기 전에 뻗으면서 막 등숙이 되게, 어, 됩니다. 가지 양분을 저장하고 예, 신초 발생을 억제를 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목인 경우에는 질소와 칼륨을 우선, 그리고 성목인 경우 열매를 많이 달고 있고 열매를 비대하고 열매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인산과 칼륨, 예, 이렇게 해서 나눠서 어, 거름, 액비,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포도 경우에는 이제 작업이 다 끝난 거예요. 사실 이제 이렇게 앞에 나오는 요런 식으로 나오는 이제 곁순 제거를 이제 이 주에 한 번, 열흘에 한 번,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들어와 가지고 작업을 해주고요. 예, 작업은 굉장히 빠릅니다. 이제 정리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눈에 보이는 것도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 따주면 되고요. 어, 지금 현재 천육백 평 어, 이제 포도 일 번, 이 번, 삼 번은 머루포도인데 천육백 평 정도가 되고요. 면적은 달려있는 송이 개수는 약 한 만 오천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매년마다 생산량이 거의 비슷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예, 올해도 또 비슷하게 달았고요. 그리고 이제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사 번 밭 지금 건너가서 점검을 해봐야겠지만 올해는 유목이기 때문에 많이 달지 않았고요. 또 신품종 포도 역시 많이 달지 않았어요. 올해는 계속해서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테스트 하느라고 이렇게 달아놨는데 예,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달지 않는데 이제 어, 테스트 삼아서 일부러 이렇게 막 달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이제 좋은 것들 한 번씩 이렇게 줘가지고 예, 키워보는데 올해도 어, 작년과 못지않게 많이 달리기도 했지만 열매도 이쁘게 잘 크고 있더라고요. 일단 사 번 밭으로 이동을 해서 또 이제 포도밭 한번 점검을 해야겠습니다. 네, 여기는 사 번 밭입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순, 겨순 작업하고 나무 이제 수형 잡느라고 계속해서 이제 어, 작업을 하는데요. 한번 들어오면은 일주일 정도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아침에 출근해서 보통 이제 어, 요즘 날씨가 뜨거우면은 다섯 시 또는 다섯 시 반 정도에 이제 출근해가지고 예, 여기서 어, 도시락 까먹고 이제 오후 여덟 시 다 돼서 퇴근을 합니다. 하루 종일 여기서 보내는 것 같아요. 아, 엄두가 안 납니다. 근데 이제 저도 해보지 않은 것들이기 때문에 어, 그냥 막무가내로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예, 거의 몸으로 때우고 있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어, 밭에 들어오면 사실 어, 그렇게 마음이 평온할 수가 없어요. 예, 머릿속은 예, 몸은 정신없이 막 바쁜데 예, 머릿속은 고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열매 몽실몽실 이렇게 달려있는 애들 한 번씩 이렇게 열어보면 예, 재미도 있고요. 예, 이쁩니다. 그래서 이제 밤마다 저는 돈도 돈이지만 뭐 수익이나 이런 거는 이제 뭐 생각이 없어졌어요. 예전에는 아, 돈을 벌어야 돼, 돈을 벌어야 돼 막 이러면서 일을 했는데 지금은 음, 열매를 밤마다 가득가득 달아놓는 게 목표가 됐습니다, 사실. 예. 어, 사실 포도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래 같은 경우도 제 자존심도 있고요. 예, 열매를 정말 가득가득 하늘을 메울 정도로 예, 막 파이프가 다 휘어질 정도로 한번 달아보고 싶어요. 하늘 가득. 예, 너무 그게 너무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규모도 좀 늘려보고 예, 나무도 좀 많이 키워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 한편으로는 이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시기, 농사를 내가 지을 수 있는 어, 횟수 어, 많지 않잖아요. 일 년에 한 번인데 어떻게든 정말 열심히 키워가지고 예, 가득가득 한번 열매를 쭉 달아놓고 밑에 와서 한번 한번 바라보고 싶어요. 예. 그래서 지금 밤마다 지금 막 채워놓고 있는데, 예, 가을이 되면 또 재밌고요. 예, 몸은 정말 바쁜데 정말 재밌습니다. 예. 뭐 천 원이 됐든 이천 원이 됐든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냥 열매 있고 많이 달려 있고 또 맛이 있고 하면 되죠. 그래서 항상 이제 일전에도 예, 말씀을 드렸는데, 어, 농업은 그런 것 같아요. 단지 막 수익을 목적으로 돈만 보고 쫓아가면 일에 치이는 것 같고요. 어, 그게 아니고 이제 스스로를 좀 돌아보고, 어, 욕심을 좀 내려놓고, 그리고 이 지금 내가 키우고 있는 이 나무들, 그리고 이 열매들, 여기에 조금 더 집중을 하게 되면, 예, 또 한없이, 예, 머릿속이 맑아지더라고요. 내가 해야 될 것들이 명확하게 보이고 그렇습니다. 예, 당연히 이제 땀도 나고 벌레도 달라들고 일은 힘들어요. 그래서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아, 좀 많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계절이 지날 때마다 계절의 변화라든지, 그리고 이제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건강상의 문제라든지, 어, 그 중에서 이렇게 이제 땀을 흘려가면서 일을 해야 되니까 이 노동력을 투입하는 부분에 있어서 많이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래를 찾으시는 것 같은데요. 예, 어, 그렇게 찾으셨다면, 어, 그건 큰 오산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래 역시도, 예, 시, 이제 전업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농업을 하겠다고 한다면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예, 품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전, 전 지금 이제 포도 때문에 제가 이제 다소 방치형으로 지금, 어, 다래 농사를 짓고 있어서 그렇지만, 어, 다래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포도처럼 이런 형태로, 어, 이제 제품을 만든다고 한다면, 물건을 만든다고 한다면, 예, 각을 잡아야 됩니다. 예, 가지 하나하나 전부 다 다, 예, 간격 맞춰가지고 도장지 유도하고 계속해서 잘라주고 계속해서 곁수 나오는 거, 또는 이제 열매, 예, 미수정됐거나 기형과거나 막 이런 것들 다 적과해야 되고요. 예, 어마어마하게 일이 많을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방치형 농업을 해도 그래도 생산량은 어느 정도 나오니까, 예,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또 할 수 있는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 아, 포도는 어림없습니다. 예, 포도는 전적으로 어, 정상적인 제품 만들려면 철저하게, 예, 딱딱 맞춰서, 예, 만들어야 돼요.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시기별로 반드시 해야 될 것들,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밑에 들어가는 것들 정확하게 맞춰서 줘야 되고요. 어, 항상 와가지고 예찰, 관찰하고, 그리고 늘 끄짐, 끊임없이 와서 나무를 만지작거려야 돼요. 어, 전체적으로 모든 공정 과정 자체가 포도 같은 경우에는 이 가지 하나를 최소 열두 번 이상은 만지는 것 같습니다. 예, 저 이제 포도 알까지 하면은, 포도 송이까지 하면은, 예, 이 가지 하나당 열두 번을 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어, 지금 여기 이제 뽑혀 있는 이 측지, 이 지금 나와 있는 가지가 약 이만 오천 개더라고요. 예, 이만 오천 개를 열두 번씩 만지면, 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거의 하루 종일 만세를 부르고 있는 시간이 많은데요. 예, 그만큼 어렵습니다, 농업은. 그래서 쉽게 접근하기에는, 예, 어려움이 많은 거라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예, 어, 굳이 꼭 농사를 지어야겠다 한다면, 예, 건강한 농사를 하시기를 바라고, 내가 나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막 아픈데, 예, 이렇게 막, 예, 힘든 일들 서서 날씨 뜨거운데 들어와서 할 수 있는 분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모쪼록 이제, 어, 장마가 끝나고 나면, 예, 그 병충해 발생이 엄청나게 심할 거예요. 그런데 하필이면 이제 수-, 수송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방제와 관련해서도 굉장히 애매하거든요. 지금 날짜상으로 칠월 이십일 어, 전후로 해서 이제 장마가 끝이 나고, 예, 본격적인 고온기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마지막으로 이제부터 선녀벌레보다도 선녀벌레가 이제 선녀벌레를 방제를 해서 막았다고 한다면 앞으로 오는 애들은, 어, 갈색날개 매미충이랑 그 다음에 이제 겨울 월동 준비를 하기 위해서 오는 박쥐나방이에요. 예, 박쥐나방 애들이 오기 시작하면 박쥐나방 애들은 알을 까고 밑에다 알을 깝니다. 나무 밑에 알을 까고 걔네들이 유충 단계에서 올라가면서 나무를 천공을 해요. 뚫고 들어갑니다. 예, 뚫고 들어가고 얘네들은 월동을 하려고 들어간 애들이기 때문에, 예, 굉장히 오랫동안 머물러요. 그래서, 어, 반드시 이제 그거 예찰 잘 하셔가지고, 예, 나무에 구멍 뚫려 있거나 또는 분비물이 나와 있으면은 반드시, 예, 꺼내서 잡아야 됩니다. 예, 홍키파로 잡으셔도 되고요. 약재를 넣으셔도 되고요. 예, 가느다란 철사나 빵끈, 예, 그런 걸로 이제 잡으셔도 됩니다. 아, 모쪼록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다들 뭐 장마도 이렇고 날씨도 이렇고 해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우기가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적산 온도가 맞지 않습니다. 어, 생육일자 이제 개화 시점부터 필요한 온도가 있는데요. 예, 다래나무 같은 경우도, 어, 적산 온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해요. 예, 포도 같은 경우가, 어, 보통 이천 도에서 이천삼백 도 이렇게 보는데, 다래 같은 경우는, 어, 삼천 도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적산 온도가 충분해야 과실이 당도도 있고, 어, 이제 맛을 내는데, 아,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날씨가 계속 이렇기 때문에, 예, 적산 온도를 맞출 수가 없어서 수확 시기가 다소 늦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모쪼록, 어, 비대기가 뒤로 점점 점점 밀릴 겁니다. 예, 계속해서 비가 오고 했, 했기 때문에, 어, 수분량이 많고, 그래서 이제 비대기가 조금 숙성기가 조금 늦게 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추비 지금 마지막으로 성모를 가지고 계신다면 당연히 이제 엔케이비료나 또는 이제 인산 가리를 넣, 넣으실 거고, 어, 유목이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꼭, 어, 칠월 장마 끝나기 전에 추비를 한번 꼭 넣어주세요. 예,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도장지가 이제 뻗기 시작할 텐데요. 지금까지 나오는 도장지들은 사용, 어, 쓸 수 있는, 내년까지 쓸 수 있는 도장지들이고요. 이 이후에 <clears throat> 팔월 달에, 팔월 초나 팔월 중순쯤에 나오는 도장지들은 겨울을 버틸 수가 없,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요번까지 나오는 도장지 잘 관리하셔서 내년 살림, 예, 어, 쓰시기를 바랄게요. 예, 저는 이제 날씨가 깜깜해서 아, 하는 것도 없는데 시간이 빨리빨리 갑니다. 예, 이제 집으로 다시 가야겠습니다. 예.